채비 한 물어보고 나. 응. 혜정이 하나 할 거야? 어. 물어보고 온다.
예.
채비.
예.
어.
훈련 끝나면 이렇게 항상 자전거를 닦으시나요?
어, 좀 닦으면 기분이 좀 좋으니까 아무래도 시합 때 좀 깨끗한 마음으로 좀 나가고 싶어가지고.
음. 음. 아, 자전거.
네, 잘 닦는 편이에요. 네.
아,
좀 별로, 아, 성격이지, 성격 차이겠죠. 네. 깨끗한 거 좋아하니까. 네.
이번에도 이렇게 깨끗해지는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, 김희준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십이 기 김희준 선수입니다.
네, 아무래도 부산 팬들은 굉장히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김희준 선수가 그 중에 아주 관심을 많이 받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.
예. 아, 저 되게 영광이네요. <laughs>
<laughs> 김희준 선수가 대구 수성의 임채빈 선수와 약간의 뭐 친분이랄까 이런 것들이 있는지 아니면은 이제 그 팀과 합류해서 같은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.
어, 일단 채빈이하고는 같은 금산군청에도 있었고, 뭐 일단 친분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
음, 훈련할 때도 같이
어, 동계 때 같이 한 적도 있고, 여름에 같이 한 적도 있고.
오늘 인터벌 훈련도 같이 하는 걸로 봤어요.
예, 오늘도 같이 했습니다.
네.
친구다 보니까 저 이제 부산 쪽 선수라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음.
어, 이제 이번 시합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대원까지 마지막 직선 오 번에 김희준, 김희준 골이 납니다. 김희준.
자, 임채빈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부산 경륜장은 어, 데뷔 이후 처음이시죠?
네. 예, 경기는 처음입니다. 예, 연습하러 나와봤는데.
네, 원래 연습하는 대구 그 벨로드롬도 실외라고 들었어요.
네. 네네네. 그래서 그런지 좀 실외에 대한 거부감은 없고요.
그러면
항상 실외에서 해가지고. 사실 부담이 많이 느꼈을 때는 뭐 한 사십오 연승 넘어갔을 때, 오십 연승 가까이 됐을 때, 그때 좀 부담이 됐었는데, 오히려 넘기고 나서는 부담이 좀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.
음, 임채빈 선수의 지금 연승 기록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광명 경륜장에서 돔 경륜장 한 곳에서만 일어났던 그런 연승이라 순도면에서는 오히려 정종진의 기록이 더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.
네. 예, 맞아요. 네. 음. 어, 결코 쉽지 않았던 연승인 걸 증명해 내겠습니다.